시합 전에 선수들 연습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, 요 사분의 일 스윙 왜 연습하냐, 한 백 미터 정도 칠 때, 자, 피칭을 내가 백 미터 맞바람이 좀 있어서 오십이 도로 컨트롤이 안 될 때, 자, 임팩트 순간 가운데에서 임팩트 순간, 자, 오른손 팔꿈치가 항상 굽어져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안녕하세요, 김성용 프로입니다. 지금 이천이십사 년 디비손해보험 프로미 오픈 사월 십일일 날 이제 개막전이 시작됩니다. 선수들 저 뭐 안 중요한 시합은 없고 다 중요한 시합이고, 항상 같은 시합장 같은 곳이 아니기 때문에 루틴을 항상 일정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. 시합 전에 선수들 연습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, 어, 지금 제가 한 삼십, 사십까지는 지금 몸을 좀 풀어놨습니다. 어, 오십팔 도나 오십이 도를 쓰고 있는데요. 어, 오십이 도, 오십팔 도는 뭐 한 팔십 미터에서 팔십오 미터 정도, 오십이 도 같은 경우는 백에서 한 백오 미터 정도, 맞바람이 불 때는 백 미터를 채 못 칩니다. 자, 이제 한 오십 미터 쳐보, 쳐볼 거고요. 오십팔 도로. 아, 오십보다는 좀 더 친 것 같아요. 한 오십오 미터 정도 들어간 것 같고요. 이제 임팩트 들어가면서 제 느낌을 자꾸 갖는 거예요. 자, 오십. 네, 오십 좀 부드럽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자, 육십. 자, 육십부터는 이제 스탠스가 조금 앞으로 나와야죠. 오십까지는 이렇게 스탠스가 좀 뒤로 가 있는 상태인데요. 스탠스가 좀 좁아진 상태고, 자, 육십부터는 조금 앞으로 나와서 좀 힘있게 쳐줘야 되기 때문에 같은 스윙이어도 살짝 힘있게, 지금 살짝 왼쪽으로 당겨 쳤어요. 그리고 이제 바로 칠십 갈게요. 칠십부터는 정스퀘어 어드레스를 좀 쓰는데, 저는 조금 오픈 스탠스를 쓰고요. 사분의 삼 스윙, 피니쉬를 다 하지 않는 사분의 삼 스윙 한 칠십 정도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칠십에 대한 느낌을요, 빠르게 연습을 오십팔 도 칠십. 네. 자, 페이드도 잘 났고 딱 칠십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채를 바꿔서 오십이 도로 요 칠십에 대한 느낌을 좀 가지셔야 돼요. 자, 오십이 도로 제가 이 오십팔 도에 대한 그 칠십 미터의 느낌을 오십이 도에다가 접목을 할 건데요. 자, 오십이 도, 방금 오십팔 도에 칠십 치는 느낌을 같은 맥락으로 스윙을 하시되 사분의 삼 스윙을 가져가 볼게요. 제가 이렇게 치면 잘 들어갔는데요. 한 코스에서는 구십 미터, 구십오 미터 정도? 구십오 미터까지는 안 가는 것 같아요. 임팩의 느낌에 따라서 한 구십 미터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걸 오십이 도를 max로 한 백오 미터 본다고 한다면 지금 사분의 삼 스윙으로 아까 오십팔 도의 기준 칠십 미터를 친다는 느낌을 가지시고 스윙을 이뤄놓으면 어, 굉장히 뭐 컷이라고 하죠. 이렇게 공이 살짝 우측으로 떨어지는 페이드 볼이 좀 강하게 걸리면서 어, 공은 많이 안, 안 가요. 근데 이거는 컨트롤 스윙이라고 뭐 소위 뭐 컨택 스윙이다 이렇게 이제 선수들 얘기하고 있는데요. 지금 요 부분을 먼저 연습을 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풀스윙이죠. 한 두 알 정도 사분의 삼 스윙하고 그 다음 풀스윙으로 들어갈 거예요. 자, 풀스윙. 네, 풀스윙 잘 들어갔어요. 풀스윙은, 음, 헤드가 끝이 임팩트 순간 이후에 빨리 이렇게 안아지기 때문에 어, 페이드는 걸릴 수 있어도 뭐 컷, 뭐 이렇게 날리는 공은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공이 굉장히 직선, 직진성이 강하고 그 다음에 공줄이 굉장히 무겁게 날아가기 때문에 어, 백, 한 백에서 백오 미터 이제 이 오십이 도 이제 쳤습니다. 근데 요거를 이제 빠르게 피칭이에요. 요거 피칭을 가지고 이제 백오 미터, 백십오 미터, 백십 미터, 백이십 미터까지 제가 이제 컨트롤 할 건데요. 이제 피칭으로는요, 어, 유체가 안 닦겠네요. 어, 피칭으로는 이제 사분의 이 스윙. 사분의 이 스윙은 뭐냐? 백스윙 올려서 top을 다 만든 상태에서요. 임팩트 이후, 임팩트 이후에 회전만 가지고 손, 손등을 이렇게 푸, 푸는 게 아니에요. 페이스맨을 푸는 게 아니라 왼손을 자꾸 쥐고 있는 겁니다. 그러면서 아까 오십팔 도 기준 스탠스를 조금만 오픈해 주시고요.
왼손을 잡고 있는 거죠. 헤드 끝이 안 돌게 헤드 끝이 이렇게 잡고 있는 건데요. 요 사분의 일 스윙 왜 연습하냐, 한 백 미터 정도 칠 때, 자, 피칭을 내가 백 미터 맞바람이 좀 있어서 오십이 도로 컨트롤이 안 될 때 피칭으로 백 미터 정도 칠 때 이 느낌을 가져요. 그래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사분의 이 스윙 오픈 스탠스 많이 쓰시고요. 헤드 백스윙은 풀스윙까지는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강한 페이드 볼이, 낮으면서도 강한 페이드 볼이 이렇게 걸릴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사분의 이 백 미터 정도에서 백오 미터 정도를 피칭으로 제가 마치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사분의 삼 스윙, 아까보다는 조금 오픈한 스탠스에서 사분의 삼 스윙을 연습할 거예요. 이렇게. 아, 페이드 양이 좀 많이 걸리면서 요 사분의 삼 스윙은 한 백십에서 백십오 미터 사이를 봅니다. 그러면 요 연습을 한 두 번 정도 해주시고, 두 번 정도 해주시고 바로 이제 풀스윙 들어갈게요. 이제 풀스윙 들어갈 때는 아까 스탠스보단 정 스탠스로 가서 채 끝을 안아주면서 피니쉬를 할 거예요. 그러면 스트레이트 볼이 이제 좀 나오겠죠. 이렇게 해서 이제 공줄을 만들어내는 연습을 하는 건데요. 지금 이제 피칭 저는 한 백이십에서 백이십오 미터까지 보는데 맞바람이 불었을 때는 백이십이 안 가요. 백십칠 미터, 십팔 미터 이 정도. 그래서 이제 빠르게 구 번 아이언을 바로 빼서 아까 오십팔 도의 기준, 어, 뭐 제가 연습하는 방법인데요. 다 프로, 프로님들이 다 이렇게 연습하시는 건 아니고 제가 연습하는 방법입니다. 자, 구 번 아이언 아까 이제 피칭이 백이십오 미터 갔었죠. 자, 이때부터는 백이십 미터 정도를 구 번 아이언 가지고 이제 연습하는 거예요. 자, 저는 이걸 max로 백삼십오 미터 봐요, 피칭을. 백이십 미터, 백삼십 미터, 백삼십오 미터, 오 미터 단위로 끊어서 연습을 하는 건데, 자, 백이십 미터 스윙. 아까 피칭 백 미터 쳤던 사분의 이 스윙 있죠.
자, 이렇게 치면 한 백십오, 백이십 갈 것 같아요. 지금 맞바람이라 한 백십오 정도 갈 것 같습니다. 예, 피칭, 이제 피칭 거리를 좀 맞춰내야 되니까 피칭이 백이십오 미터다. 네, 나, 나는 백삼십오 미터를 봐요. 백삼십에서. 그러면 나 피칭 치기에는 조금 좀 거리가 좀 있고, 아니요, 거리가 바람이 있고, 저 라이가 좀 안 좋다. 이랬을 때 이제 피칭이, 피칭 가지고는 안 갈 것 같아요. 그러면 구 번 가지고 이제 컨트롤 하는 건데요. 요때 바로 구 번 가지고 사분의 삼 스윙. 아까 사분의 이 스윙 할 때 이렇게 갔지만 사분의 삼 스윙은 조금의 몸을 왼쪽을 열어주시고 사분의 삼 스윙. 아, 예, 페이드 이쁘게 걸렸네요. 예, 항상 요 사분의 이 스윙, 사분의 삼 스윙은 페이드 양이 많아요. 페이드 양이 많아서 핀보다는 조금 한 이, 삼 미터 왼쪽을 보고 치셔야, 아, 사분의 이다, 사분의 삼이다 요 느낌. 저는 뭐 아이들 가르칠 때도 사분의 이, 사분의 삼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하-, 하면서 이제 요 부분을 좀 중점을 두는데요. 요때 이제 지금은 연습하는 방법이니까 이 연습하는 방법, 어, 사분의 삼 스윙을 하게 되면 백이십오 미터가 간다. 구 번이. 그러니까 본인 거리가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. 본인, 본인 거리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한 사분의 삼 스윙 하면 한 오 미터 정도, 한 백삼십에서 백이십오 미터를 봅니다. 그래서 구 번 아이언 사분의 삼 스윙. 자, 정확히 페이드 잘 걸렸고요. 네, 지금까지 구 번 아이언을 지금 제가 백삼십오 미터 거리 친다고 했는데요. 그냥 평균적으로는 백삼십 미터를 보고 있습니다. 아, 팔 번부터는 제가 백오십 미터까지 보는데, 백오십 미터는 뭐 파쓰리 백오십 미터 아닌 이상은 잘 안 봐요. 한 백사십 미터에서 백사십오 미터. 어, 선수마다 거리는 다 틀립니다. 근데 제가 그렇게 많이 나가는 선수는 아니에요, 거리는. 그래서 이제 팔 번, 구 번 아이언 거리 연습하셔야 됩니다. 백삼십오 미터를 쳐내야 될 때 구 번이 가지 않는 상황, 뭐 맞바람이라던가 라이가 안 좋은 상황이라던가 할 때, 아까 이제 사분의 이 스윙, 사분의 삼 스윙.